Oh, GG, everyone.
저 링피트는 <clears throat>
Oh, I killed two mobs.
나중에 사면은 할 거예요.
That's good.
사면 하려고 계속 벼르고 있는데
Yeah. But thank you, everyone.
돈이 없어서. 하하.
And I'll see you
하고 싶은데 없어서 못하네.
in the
잠깐, 잠깐, 나 지금 좀 찾아봐요. 링피트랑 스위치가 얼만데?
To ya. Going down. Remember when I moved in you, the holy dove was moving too, and every breath we drew was hallelujah, hallelujah.
있어봐, 잠깐만. 링피트 스위치 세트. 링피트 스위치가 지금 이거 세트로 해서 다나와로 검색을 하면은 <clears throat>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요.
Drew you.
지금 아무리 싸게 사도 43만원이에요.
And it's not a cry you can hear at night.
어? 지금 제일 싸게 사도 43만원인데
It's not somebody who's seen the light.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Hallelujah.
세팅을 하려면은 이제 내 컴퓨터에서 돌아갈지도 모르는 거고, 그 다음에 캡처보드 가격이 얼마야?
Cover.
캡처보드 얼마예요? 이거는 검색해도 가격이 안 나오는데? 스위치 캡처보드 다나와 통합 검색.
Sorry guys, I think that's why I've been having throat issues, is the air is so dry.
진짜 딱 내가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예요. 어? 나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예요. 어? 근데 내가 지금 생활비를 아껴가지고 컴퓨터를 먼저 컴퓨터를 먼저 바꿔야 되는데 스위치에다가 71만원을 태운다? 그것도 여러분한테 받아가지고 그건 말이 안 되지. 어? <clears throat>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리고 나는 그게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후원을 많이 해주시잖아요? 여러분들이 후원을 많이 해주시는데 나는 이게 이렇게 생각을 해요. 보세요. 여러분들이 내 방송을 즐기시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내 방송을 즐기시는데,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봐요. 방송 시청 하시면서 이제 짧게 짧게, 짧게 짧게 도네를 해주시잖아요. 그렇죠? 짧게 짧게 막 1,000원 도네도 있지, 1,000원 도네도 있고, 2,000원 도네도 있고, 가끔씩 막, 왕도네도 해주시고, 이래가지고, 가끔 이렇게 도네를 해주시는데, 이게 방송 시청 기간이 늘면 늘수록, 방송 시청 기간이 늘어나면은, 이게 후원해주시는 금액도, 잠깐만 있어봐. 내 얘기 듣고, 나 얘기 좀 다 하고 물 마실게요. 내 얘기 끝까지 들어봐. 나는 여러분들이 오래 보고 싶어서 그래. 그래서 후원을 해주시는데, 이제 후원이, 방송이 오래 가면은, 오래 갈수록 이제 후원 금액도 같이 누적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어느 순간 보면은 여러분들께 부담이 될 거예요. 후원을 해주시는 건 감사한데 이게 어느 순간 여러분들께 부담이 되는 시점이 올 거거든요. 근데 이게 잠깐만, 잠깐만 그만 때려. 그래서 이게 만약 후원이 부담이 되는 시점이 오면은요. 보세요, 보세요. 부담이 되는 시점이 딱 오면은 이제 그때부터 여러분들이 방송을 안 보실 수 있단 말이에요. 이제 그게 방송이 끊기는 시간이 될 거래요. 그래가지고 그만 때려, 그만 때려. 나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그것 때문에 방송을 안 보시게 될까봐 나는 항상 그게 걱정이거든요. 나는 그게 걱정이. 잠깐만, 왜 내 얘기를 끝까지 안 들어줘. 그만 때려. 내가 캡처보드가 이렇게 비싼지 몰랐어요. 여러분은 캡처보드가 이렇게 비싼지 알고 계셨나요?
1 50.
<laughs> 저스티스님, 왕돈에 감사합니다. 왕돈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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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50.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니, 이렇게 바로바로 안 주셔도 되는데, 그냥 부담 없으신 거 맞죠? 그냥 부담 없으신 선에서 해주시는 거 맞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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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올라간다. 그러네요. 바로 올라가네요. <laughs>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그러게요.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고마워요. 다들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1, 50. <laughs>